수원이란 도시 이름을 아예 화성으로 바꾼 거예요. 그럼 정조가 화성이라고 바꾼 것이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? 정말 그 말 그대로 아름다울 화자 써서 아름다운 성이 된 것은 이제 분명하죠. 그런데 그것 때문에 화성이라고 했을까? 사실 그건 아닙니다. 이 화에는 세 가지 의미가 담겨 있어요. 세 가지 의미가, 첫 번째는 부유함, 두 번째는 건강함, 세 번째가 인구번성. 한자로 쓰게 되면 부수다남자 이렇게 하게 됩니다. 부유할 부자, 그리고 목숨 숫자, 그리고 마늘 따자에다 남자에서 다남자 이렇게 이야기하죠. 군주들은 바로 이 화봉삼축의 고사를 받아서 백성들 모두를, 가장 이상적인 군주는 백성들 모두가 다 부유해지고 건강하게 오래 살고 그리고 그래서 인구가 번성한 나라 되기를 희망하는 거예요. 정조는 바로 당시에 이것을 생각을 했던 거죠. 그래서 이 수원이란 도시의 이름을 모든 사람들이 부유해지고 건강하게 오래 살기를 희망하면서 도시의 이름을 화성이라고 바꾼 거예요. 그럼 이 화성의 진짜 목적은 무엇일까? 화성의 진짜 목적. 제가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수원이라는 도시, 화성이라고 하는 이 지역이 정조개혁의 전진기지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. 팔달산을 중심으로 하는 이 신도시 수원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부터 바로 개혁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도시다라고 하는 것이죠. 정조는 지난번에도 잠깐 이야기했지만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의 현재 상태, 본인이 즉위했을 때 현재 상태가 동맥경화 직전에 있는 인간과 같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동맥경화라고 하는 것이 진짜 혈맥이 막혀갖고 터져서 죽기 직전이거든요. 이런 상황을 갖다가 타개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는 거냐? 바로 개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한 거죠. 수원에 있는 백성들 모두가 다 자유롭게 장사를 해라. 장사하고 싶으면 장사해라. 돈 없어? 내가 빌려줄게. 정조가 개인 돈 6만 냥을 무이자로 빌려줘요. 무이자로. 그래서 3년 차부터 10년 동안 갚아라. 이자 없이. 그리고 세금도 다 면제. 우리 막 장사하게 되면 부가세 이런 것도 내야 되고 또 뭘 그 이익세도 내고 다 해야 되잖아요. 그죠? 다 면제. 면세해 주는 거야, 여기면. 시범적으로 면세. 일단 장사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. 해보니까 백성들이 장사를 해서 부유해지기 시작하잖아요. 그러니까 나라가 경제가 활성화되는 거야. 돈이 돌아가잖아, 이게. 그래서 정조가 여기서 2년 실험에서 성공한 걸 가지고 1791년에 조선 전체에 다 확대합니다. 이게 유명한 통공정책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1791년 신해년에 통공정책을 성공시켰다 그래서 역사적 용어로 신해통공이라고 하는 겁니다. 바로 이 수원이라고 하는 도시가 만들어진 첫 번째 이유가 바로 새로운 개혁정책을 실험하는 곳이에요. 여기가. 화성은 단순하게 정조의 뜻, 정조의 생각, <clears throat> 정약용의 계획, 채제공의 계획 이런 것만이 아니라 바로 조선에 있는 모든 성곽들의 총화로 만들어진 것이다. 그래서 이 성곽이 정말 세계 문화유산으로서 가치가 충분히 있는 것이다. 그래서 화성을 통해서 우리 역사적으로 성곽 건축의 가장 이상적인 모습도 보고 군사시설물임에도 불구하고 아름답게 만든 그 당시 사람들의 여유로움 혹은 강인함, 추진력 이런 것도 보고 이 화성에서 담겨있는 개혁, 바로 새로운 미래를 위한 백성들을 위한 그런 개혁의 정신도 함께 보는 것이 바로 우리가 화성을 공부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다.